바로 이티 유튜브 구독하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들. 이티 유튜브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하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미가리TV, 이티스타 TV 함께하는 엽기 서강좌. 오늘의 첫 번째 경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메떼. 자, 이티 보고 싶었어요 이러시네요. 또 오랜만에 또 이렇게 방송, 로신한테는 별풍선 한 개 감사하고요. 오랜만에 또 이렇게 방송을 또 진행하는데, 네, 그렇죠. 정말 오랜만이네요. 며칠 만인지 모르겠어. 주말 동안 한 번도 방송 안 하니까 정말 잉여하더라고. <laughs> 내가 원주에서 누워있는데 내가 정말 할 게 없더라. 내가 정말 할 게 없어가지고 진짜 핸드폰 게임만 존나 하고 막 하스스톤만 진짜 몇십 판을 한 것 같아 진짜. 와, 난 진짜 하스스톤을 그렇게 많이 할 줄 몰랐는데, 자, 일단 쭉쭉 찍어주도록 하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루이치님 감사하고요. 로신한테는 감사합니다. 팀전은 거의 안 하시나요? 팀전이 재밌던데 이러시는데, 원하시면 뭐 할 수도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원하는 방송, 이티스타 TV 여러분들 원하는 방송으로 꾸며나갈 수 있는 팬들과 소통하는 방송 아니십니까, 여러분들? 함께하는 TV죠. 이티만 하는 TV 아닙니다, 여러분들. 함께하는 거예요. 혼자 하면 재미없잖아. 니네 맨날 밤마다, 죄송합니다. 자, 쭉쭉 찍어주도록 하면서, 다 같이 하는, 이티스타 TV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내일은 또 쉬고, 수요일부터는 좀, 안 쉬면서 최대한 방송에 집중을 해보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디, 이건 뭔디? 뭐죠, 이거? 왜 앞에 barrack 있죠? 뭐죠? Two barracks. 뭐지? Two barracks인데? 네. 8barrack이었던 것 같죠? barrack이 벌써 완성돼서 마린 찍히고 있는 거 보니까. 8barrack에 본진 서플, 그리고 barrack, two barracks에, 지금 일단 supply depot. 근데 이게, 상대방 어떤 생각으로 플레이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막을 수 있습니다. 무조건 상대방이 막 강하다, 뭐 이런 빌드는 아니기 때문에, 보고 대처를 하면 되거든요. 보고 천천히 상대방 병력을 취소하네요. 제가 두 게이트를 짓는 것을 확인을 하니까 사람이 취소를 하고 앞마당 멀티를 가져갈 움직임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저는 two gate를 그냥 뭐 들어갈 수도 있고 취소할 수도 있는 그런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저는 취소를 할게요. 저는 취소를 하면서 사정거리 딱 눌러주고 가스 한 개로 해주도록 하면서 앞마당 멀티 가져가는 플레이로 가져가 있습니다.
사실 심리전을 좀 건 거죠. 예. 나 앞마당 한다. 아예, 뭐야, two barracks 한다. 너 지금 다른 건물 지어. 라고 한 건데, 서로 취소했기 때문에 뭐 딱히 제가 손해는 아니고, 예, dragoon 한 2개 정도만 뽑아주도록 하면서 앞마당 멀티 가져가고, 네, 압박하면서 앞마당 멀티 따라가는 그런 움직임 보여주면 돼요. 아, 여기서 상대방이 팩토리가 평소보다 늦습니다. 왜냐면 가스가 늦게 들어갔거든요. barrack을 2개 지었기 때문에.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정거리 찍으면서 dragoon으로 압박을 하면은 생각보다 더 많은 피해를 상대방에게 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압박해야지. 들어가야지. 그러면서 앞마당 해야 돼. 좋습니다. 아, 좋아요. 자, 이티형 못생긴 거 알아요? 이러시는데, 나 태어나서 처음 들어봤어. 못생겼다는 소리. 뭐죠? 이 친구? 지능이 없네. 뭐야. 오, 지능 있네. SCV 들어온 거 알고 딱 이렇게 한 거 아니야. 기가 막힌데, 이 친구? 근데 딱히 볼 거 없죠? 그냥 뭐 앞마당인 거 봐도 상대방이 할 게 없기 때문에. 예. 이건 뭐 제가 좋습니다. 좋아요. 아, 이티형 선글라스 너무 잘생겼어요. 그러시네요. 고맙습니다. 원래 잘생겼기 때문에 선글라스도 빛나는 거죠. 그런 거 있잖아. 옷이 원빈빨이다 뭐 이런 거 있잖아. 예, 선글라스가 이티빨이라는 거죠. 뭐 이런 느낌이죠, 여러분들. 자, 쭉쭉 찍어주도록 하면서 이티님 방송 너무 안 해서 유튜브에 볼 거 다 떨어짐. 예, 죄송합니다. 앞으로 열심히 방송할 테니까요. 네, 내일은 또 쉬고 오늘 또 이렇게 재밌게 또 방송을 하고 내일 살짝 쉰 다음에 수목금토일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뭐야? 이렇게 상대방 계속 압박해줘요, 여러분들. 예, 압박하고, 자, 앞마당 멀티 완성됐기 때문에 저도 앞마당 멀티 돌려주고요. 서로 간에 이런 싸움을 했을 때 프로토스가 나쁘지 않다라는 거. 왜냐면은 상대방 팩토리가 늦기 때문에 압박을 심하게 넣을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observatory 지어주도록 하면서 상대방 압박해주도록 하고요. 자, 쭉쭉 찍어주도록 하면서 쭉쭉 찍어주도록 하고 쭉쭉 찍어주도록 하면서 상대방 지금 벙커 벙커 좋습니다. 내 방 보러 간다니까 슈발람이들아. 아니 슈발, 빨리 내가 집으로 옮겨야지 더 신나게 방송을 할 거 아니야 얘들아. 이유를 위한 투자지. 쉬는 날이 다 이유를 위한 투자입니다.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 진짜 이것만 해서 먹고 살 수가 없어서 그래 얘들아. 나도 뭐라도 하고 다녀야지. 지금 막 이력서 넣고 막 난리 났다니까 지금. 오늘도 상담받으면서 취업 상담 받고 왔거든요. 지금 이력서 넣고 왔어. 마음 아프지만 뭐라도 먹고 살려고 이력서 넣고 왔다고 슈발람이더라.
그런 사람한테 지금 슈발 왜 방송 안 하냐고 슈발라미들이. 얼마나 열심히 살고 있는데 내가. 자, 쭉쭉 찍어주도록 하면서 가보라 했습니다. 좋아요. 아, 취준생이라고요? 아, 고맙습니다. 근데 취준생끼리는 이해를 하지. 취준생분들이 착해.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취준생분들이 진짜 착합니다. 예. 이건 뭐죠? 나 프로가 어디 갔나 했더니 쟤 따라다니고 있었네. 이 상대방이 무슨 빌드인지 모르다 보니까, 네. 나는 트리플 먹었는지 궁금해가지고 이런 거거든요. 예. 자, 일단 최대한 상대방 견제를 좀 들어가 주도록 하고요. 자, 여기서 제가 선택할 빌드는 그냥 사게이트입니다. 예, 이제 막 보통 같은 경우는 막 아비터 빨리 가고 막 그러는데 6시 멀티를 빨리 먹었기 때문에, 예, 그것보다도 뭐죠? 맨날 시간 없어서 본방 못 보고 유튜브만 봤는데 오랜만이다 이티야 이러시네요. 안녕하십니까, 이티 존슨 2번님. 요즘 살기 힘들어 얘들아. 진짜 요즘 살기 진짜 먹고 살기 너무 힘든 게 뭐냐면 여러분들, 진짜 여러분들, 아 진짜 제가 지금 방송만 하고 살 수가 없다 보니까 진짜 오늘 진짜 이력서 쓰고 이력서 넣고 왔어 얘들아. 진짜 뭐 어디 넣었다고 말씀을 드릴 순 없지만, 이티 윗집 누나님 별풍선 감사, 루시단테님 별풍선 감사합니다. 별풍선 달라는 게 아니라 그만큼 먹고 살기 힘들지만은 이티는 그 상황 속에서도 열심히 한다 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힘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도 아무리 뭐 해줘서 뭐 이러더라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어느 쪽에 가서 뭐 또 열심히 하고 낼름낼름 하다 보면은 낼름낼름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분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력서 쓰고 왔을 수도 있잖아. 내가 그래서 기다려준 거야. 상대방이 아, 나 슈발 이력서 빨리 오늘까지 넣어야 되는데 쭈발 이러면서 게임하고 있을 수도 있잖아. 이 개념 없는 새끼가. 아, 죄송합니다. 자, <laughs> 속마음이 나왔어. 자, <coughs> 자, 쭉쭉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친이랑 같이 보는데 이티형 목소리에 노이로제 걸릴 것 같다고 제발 좀 끄래요. 하지만 전 끄지 않을게요. 이티형을 위해. 여자친구를 위해서 빨리 끄세요. 예. 여자친구한테 잘해줘. 뭐, 씨발. 여자친구보다 이티가 우선인 사람이 어딨어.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여러분 다 여자친구가 우선이잖아. 아, 맞다. 여러분들 여자친구 없죠? 아, 죄송합니다. 내가 그거 몰랐네. 뭐야, 얘네. 여자친구 없냐, 너네도? 자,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마음 아프지만은, 이해를 해줍니다. 왜? 이티기 때문에. 여러분들 힘든 거 다 아니까. 힘든 거 느낌 알잖아, 내가 또. 여자친구 없는 것도 이티가 또 헤아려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아, 고맙습니다. 커맨센터 쳐짓고 있네요. 이건 개이득이죠.
이거 잠깐만, 이거 자, command 짓잖아. 냐냐냐 냐냐냐냐 냠냠. 자, 어쨌든 중요한 거는 command를 짓잖아. 지금 근데 내가 사동 발업을 찍었거든요. 이 command를 짓는데 지금 상대방이 command를 딱 짓고 뭔가 움직이려는 움직임, 멀티를 가져가려는 움직임을 딱 보였을 때 그 타이밍에 제가 공격이 들어가서 피해를 줄 수 있으면 이거 개이득입니다. 완전 핵이득. <laughs> 핵이득은 뭐야? 자, 이거죠. command 보였어. 살짝 보였어. 이거 상대방이 탱크 오거든요. 와서 상대방 올라가 있는 다음에 상대방 한번 덮치자. 덮쳐서 한 번에 딱 상대방 병력들을 다 따먹어주면은 게임 끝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면서 arbiter 가기 위한 가스 채취를 들어가도록 하고요. 3가스 돌려주도록 하면서 arbiter 여기 붙어있는 다음에 올 거거든. 오잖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들어가도 되나? 얘네 오면 가자. 지금 어차피 상대방이 안 올 거기 때문에 이걸로 살짝 들어가 주면서, 와, 이건 미쳤다! 아니, 이건 미쳤다, 진짜. 와! 그러면서 command. 이게 갓이티지. 보셨습니까, 여러분들? 못 깹니까? 와, 이걸 못 깨네. 좋아요. 자, 일단은 중요한 거는 상대방 한번 멀티를 끊어줬고, 자, 그러면서 이제 arbiter tech를 또 준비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 게이트만 충분히 늘려내면은 상대방과 또 싸울 수 있는 충분한, 그런 채비가 갖춰지기 때문에, 자, 뭐죠, 이거는? 자, 병력이 뭐 빠졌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계속 견제할 겁니다. 계속 상대방 견제하고, 자, 탱크 잡고요.
어? 이거 엄청 이득이에요, 여러분들. 이거는 상대방이 지금 병력 얼만큼 잡았습니까? 이거는 와, 말도 안 되는 이득이네요. 진짜 많이 이득 본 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서 병력들 꾸님없이 생산해 주도록 하고 아비터 찍어주도록 하면서 지금 한번 들어갈 만해요. 지금 딱 상대방 입구를 쳐막기 전 타이밍이기 때문에 자, 이거 들어가서 상대방이 끝낼만 합니다. 끝내는 건 아니지만 지금 한번 들어갈 만 하거든요, 여러분들. 갑니다. 지금 잘 vulture가 많이 없기 때문에 입구 쪽 막혀있지 않으면 그렇죠. 노렸습니다. 노렸어요. 노렸습니다. 이거 노렸어. 와, 스피릿 이제클라쭈. 자, 그러면서 zealot 쭉쭉 찍어주도록 하면서 상대방 탱크 쫓아내고요. 그러면서 command center 다시 한번 두들겨 제끼면서 command 두들겨 제끼고요. 좋습니다. 그러면서 멀티 완성, probe 붙여주고 추가 멀티 하나 더. 자, probe 붙여주고. 이게 상대방이 계속 멀티를 가져가려는 움직임을 옵저버로 봤기 때문에 상대방 본진부터 command를 짓는 걸 봤잖아. 이게 바로 정찰의 중요성이라니까. 정찰을 제가 못했으면 이런 플레이 나오지도 못해요. 중요한 거는 정찰을 해냈고 그 정찰을 통해 스노우볼을 굴렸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아, 진짜 완벽하다. 완벽 그 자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뭐죠 이거? 문제 근데 캐논 있어요. 캐논 있기 때문에 zealot으로 살짝 올라가서 방어해주면 되겠고요. 캐논 있기 때문에 어차피 본진에 probe도 많이 없고, 네, 중요한 건 멀티 이렇게 계속 늘려주도록 하면서 마인 제거, 상대방의 probe 뭐 이런 거 제거할 때 살짝씩 들어가 주도록 하면서 때려주도록 하고요. 자, 그러면서 멀티, 그러면서 dragoon 쭉쭉쭉쭉쭉쭉쭉쭉 자, 찍어주도록 하면서 pylon pylon, 그러면서 arbiter, 그리고 stasis field, 자, 4번 부대 편성해놓고 상대방 추가적 멀티 확인, 그다음에 옵저버로 낼름낼름 해주면서 pylon 하나 더. 상대방 이거 진짜 망해버린 게 뭐냐면은 멀티를 두 번이나 실패를 했다는 거. 그것도 손해가 없이 실패를 한 게 아니라 완실, 완전 실패했다는 거죠. 완실은. 자, 여기서 상대방 존나 잘 싸워서 병력을 대승을 거둔 다음에 제 병력을 밀어버리네, 뭐 이런 상황이 나와야 되는데 저는 굳이 싸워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굳이 상대방과 싸울 필요 없고 최대한 뒤로 당겨서, 네, 최대한 뒤로 당겨서 상대방 병력을 한 번에 덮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스토리죠. 자, 그런 스토리를 알고 있다면은 그 스토리대로 해야죠. 내가 각본을 다시 짤 필요는 없는 거잖아. 자, stasis field가 안 된다. Stasis field 왜 안 되나요? 이제 stasis field 되면은 딱 들어가면 됩니다, 여러분들. Stasis field 되고 들어가면 되는데, 들어가죠. 뭐, 그냥 가자. 이제 딱 될 거야. 이렇게 됐어. 완벽해. Stasis field!
아니, 상대방 뭐죠? 방금 EMP 어디다 썼어? 제제. 가볍게 승리를 가져. 여러분들 힘들어도 취준생 여러분들 항상 힘내시라는 말씀에서 이번 경기 승리를 가져갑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승리 이렇게 승리할 거예요. 여러분들도 항상 승리하는 인생을 사실 겁니다. 여러분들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후!